오, 좋아, 좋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 다낭에서 새벽 비행기를 타고 호치민에 도착했습니다. 호치민 시내에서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북서쪽으로 올라가는 롱안이라는 지역에 있는 웨스트레이크스 골프앤빌라스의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네.
사월 삼십 일은 전승절 기념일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베트남 방문 시 절대적으로 피해야 하는 삼 대 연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사전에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일정을 잡는 바람에 전승절 연휴의 첫날을 베트남에서 보내게 되네요.
오, 오, 오.
롱안은 공단 지역이 있어 한국인들이 많이 사는 모양입니다. 골프장에서 점심을 먹는데 보이는 골퍼들이 모두 한국인들입니다.
잘했어?
주말에 단가가 적용되어 점심 뷔페까지 포함 이백육십만 동을 지불했습니다. 휴일치고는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점심 뷔페는 어지간한 오 성급 호텔 아침 뷔페 수준은 되어 보였습니다. 라운딩을 마쳤는지 한국인 아저씨 골퍼들은 점심부터 소주를 여러 병 까주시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한창 더울 시기라서 금세 더위에 지쳤습니다. 적응하기 힘든 더위였습니다. 매호마다 우산을 받쳐들고 자주자주 물을 마셨고 소금도 몇 알씩 녹여 먹으며 더위와 싸워야 했습니다. 레이크라는 이름 때문에 워터 해저드에 많은 공을 상납하고 올 줄 알았는데 두려워할 만한 워터 해저드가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높은 수준의 난이도를 가진 골프장은 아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잘 쳐서 좋은 스코어를 기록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처음 방문해본 이곳 웨스트레이크스는 이천십팔 년에 개장했다고 합니다. 풍경이 아주 시원시원해서 좋았습니다. 관광객보다는 현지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 골퍼들이 대부분으로 보였습니다. 확실히 다낭에서와는 달리 라운딩객들이 적었습니다. 앞뒤의 팀 때문에 라운딩이 밀리는 일도 없었습니다. 시원시원한 경치를 감상하며 한가한 라운딩을 즐기기 좋았습니다. 다음번에 호치민을 방문한다면 하노이를 거쳐 달랏을 거쳐 호치민으로 넘어와 볼 생각입니다. 그때가 빠른 시일 내에 오기를 간절히 바라보며 아쉬운 하루 일정의 호치민 라운딩을 끝내봅니다.
잘 친 것 같은데.